트럼프 미 대통령은 오늘 북한 인권의 참혹함을 지적했습니다. 평소보다 북한 체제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연설에서는 구체적인 수치와 사례가 곁들여졌습니다. 이어서 이현수 기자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발전상을 치켜세우며 분위기가 무르익을 드는 갑자기 목소리 편을 낮춥니다. The flourishing and the prison state of North Korea. Sadly begins. 그러곤 심각한 표정을 지은 채 열악한 북한 인권 실태를 조목조목 짚어 나갑니다. 손동작을 곁들여 구체적인 수치를 언급하고 당한 사례를 소개할 땐 착잡한 표정도 지어 보입니다. For 아동과 여성 인권 감금 강제 노역까지 참혹한 북한 인권 실상을 쏟아내자 박수가 나오지 않을 정도로 숙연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김정은 체제를 정조준한 트럼프 대통령은 본회의장 입장 직전까지 연설문을 수정하며 대북 메시지에 공을 들였다는 후문입니다. 채널A 뉴스 이현수입니다.